오늘 본문의 내용을 읽어보면은 참 이상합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 또한 이런 일을 일어났긴 했는데 왜 하나님이 이렇게 그 사람, 그 선지자에게만 벌을 주시고 그 선지자를 미혹한 북이스라엘의 그 선지자의 가짜 선지자라고 해야 되나요? 아무튼 뭐 선지자라고 하니까요. 선지자에게 가족은 왜 내버려 두셨을까? 이런 생각이 들 수밖에 없는 본문의 내용입니다. 그런데 이 본문의 내용은요, 앞서 우리가 지난주에 얘기한 여로보암의 베델과 단의 산당을 지은 그 사건들, 그 의미와 같이 연결해서 보아야지 제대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아무튼 이 본문의 내용은 이러합니다. 베델의 한 늙은 선지자가 살더니 그의 아들들이 와서 이날에라고 시작하는 본문으로 오늘 이야기는 시작되지요. 베델의 한 늙은 선지자가 있었는데 그들이 아들들이 이 일 사건에 앞서 이야기한 그 베델에서 행한 모든 일들을 아버지에게 말합니다. 그 이야기는 뭐겠습니까? 이 아들들이 그 제사 자리에 있었다라는 것이죠. 왜 있었겠습니까? 여로보암이 행한 이 제사에 대해서 그들도 찬성했다라는 얘기예요. 동조했다라는 얘기죠. 만약에 그것이 옳지 않다라고 여긴다면 그 베델에 갔을 리가 없잖아요. 그래서 선지자의 아들들인데, 그 이야기는 이 늙은 선지자도 아버지 선지자도 또한 같은 마음이었다라는 것이죠. 그 제사에 참여한 북이스라엘 사람들과 같은 마음. 어떤 마음이신지 아시죠? 어떤 마음으로 그 자리가 마련되어지고 또한 그 자리에 참석을 했는지 우리는 여로보암의 사건을 통해서 너무 잘 알고 있죠. 그런데 이들이 어떠한 사람들이었는가? 분명히 성경 본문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로보암이 이 일 후에도 뒷부분에 보게 되면 33절에 보게 되면 그는 악한 길에서 떠나지 아니하였고 또한 일반 백성을 산당의 제사장으로 삼되 누구든지 자원하면 그 사람을 산당의 제사장으로 삼았다라는 기록이 나와 있는 것처럼 당시 사람들, 하나님의 선지자들라고 말하는 사람들, 하나님의 일꾼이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북이스라엘에 있는 사람들, 이 사람들은 하나님을 도구화하는 사람들이었다라는 것이죠.
즉 하나님과 무관한 삶을 살면서 무관한 제사를 드리면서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하나님의 선지자라고, 하나님의 제사장이라고 그렇게 하나님을 도구화하는 사람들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늙은 선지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습니까? 안 받았잖아요. 그 늙은 선지자는. 근데 뭐라고 이야기해요? 천사가 와서 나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줬다. 이렇게 하라고 했다. 그는 받은 바가 없지만 자기가 그렇게 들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럼 자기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자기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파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반드시 이러한 사람들이 오늘날 우리 시대에도 반드시 있습니다. 잘 분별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이야기해요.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해요. 근데 그게 진짜 하나님의 뜻인가? 분별하지 않으면 안 돼요. 분별해야 돼요. 분간해야 돼요. 어느 목사가 말했다고 해서, 어느 위대한 사람이 말했다고 해서 곧이곧대로 듣는 거는 더 이상 어리석은 일들이 되어지는 것이죠. 내 인생 그 사람 책임 못 집니다. 중요한 것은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읽고 깨달아야 된다는 것이에요. 이게 우리에게 중요한 것이죠. 이거 진짜 하나님의 말씀이 맞는가? 성경에 기록된 내용인가? 그 성경에 맞는 해석인가? 이런 것들은 최소한 우리가 성경 말씀을 통해서 분별해 보고 살펴보아야 된다는 것이죠. 그렇지 않으면 감언 이설에 속는다 그러잖아요. 이러한 사람이 당시 북이스라엘에 만연해 있었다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마음대로 <laughs> 겁없이, 진짜 겁없이 하나님이 이렇게 말했다라고 자기 마음대로 이용하는 사람들이 그 시대에 있었고, 그 사람의 행동으로 말미암아 어떻게 돼요? 신실했던 이라고 표현해야 되나요? 이 북이스라엘까지 와서 그 겁나는 자리에까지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 이 하나님의 사람을 넘어뜨리게 만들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러므로 우리도 쉽게 넘어가죠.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 들은 사람도 이렇게 넘어가는데요. 우리도 쉽게 넘어갈 수 있어요. 아무도 자신할 수 없어요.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항상 주의 말씀 앞에서 살펴보고 되짚어보고 헤아려보고 또한 더 나아가서 진짜 주님의 말씀의 뜻이 무엇인가 깊이 고민하고 기도해야 되는 이유가, 그 일을 쉬지 말아야 되는 이유가 항상 이런 일들이 벌어지기 때문인 것입니다. 교회에서 말한다고 목사가 말한다고 다 옳은 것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이어야지 그게 맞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어야지 맞는 것이죠. 우리가 오늘 이 사회 속에서 이러한 이 늙은 선지자와 같은 모습을 세상에 나타내고 있지 않느냐라는 것도 우리가 또한 고민해야 됩니다. 우리의 잘못된 행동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그것이 하나님의 뜻인 줄 알고, 하나님이 그러신 분인 줄 알고, 신앙인은 그렇게 살아야 되는 줄 알고 거기에 넘어가서 미혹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겠습니까? 안 그런 것 같아도요, 우리의 모습과 우리의 행동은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아직 주님을 영접하지 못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어떠하신 분인지를 나타내는 거울과 같은 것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는 분명히 우리 책임감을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내 자녀에게, <laughs> 그렇죠? 또 나의 이웃에게, 나의 사랑하는 친지들에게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가, 주의 뜻이 무엇인가를 나도 모르게 드러내고 있다라고 한다는 사실을 안다면 참 조심하고 살피고 헤아려야 된다라는 것이죠. 고의로 그래도 넘어지는데요, 나도 모르게 그렇게 하는 경우는 같이 넘어져요. 한 번은 얼마 전에 진짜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제가 화요일 말씀, 월요일 날 포항을 갔다 올 일이 있었는데 초행길이었거든요. 초행길이어서 쭉 자동차 운전을 하고 가다가 딱 그 신호 앞에서 전 좌회전을 해야 됩니다. 좌회전 차선이 두 개예요. 두 개이고 제 앞에 차가 한 대 있고 제가 그 뒤에 있고 또 안쪽 차선에 좌회전 차선에 한 대가 있고 그게 쭉 서 있었거든요. 이제 신호가 빨간불에서 파란불로 바뀌었어요. 근데 제 바로 앞에 있던 차가 착각을 했나 봐요.
좌회전을 가려고 움직이는 거예요. 그러다 이 사람은 깨달았어요. 아, 직진 신호구나, 여기는. 그거 딱 멈췄단 말이에요. 근데 이 옆에 있던 차는 이 차가 가니까 움직여버리는 거예요. 자칫하면 사고는 저쪽에서 오는 차, 직진차하고 부딪혀서 사고 날 뻔했다니까요. 저도 갈 뻔했어요. <laughs> 뒤에 있다가. 그럼 앞차, 제가 좀 행동이 늦어가지고 조금 늦게 깨달아서 안 움직였지, 만약에 저도 재빠른 사람이었으면 앞차 움직였다 섰을 때 저는 뒤에 박았을 수도 있어요. 근데 문제는 이 차잖아요. 이 차가 살짝 움직였다고 신호는 안 보고 이 옆차의 움직임만 보고 가도 되는 줄 알고 갔다가 큰일 날 뻔했다니까요. 그거 보고. 사람이 그래요. 인생사가 그래요. 차를 뭐 빵빵하고 난리 났죠. 저쪽에서 오던 차들하고. 이 사람은 아마 시급했을 겁니다. 우리 인생살이가 그렇다니까요. 자칫 잘못된 신호, 옆차의 신호를 보는 것이 아니라 좌회전하라는 신호를 보는 것이 옆차의 행동을 보고, 같은 좌회전 차선이니까 그 사람 행동을 보고 이렇게 움직여버리는 게 우리 인생이라니까요. 조심해야 됩니다. 신호를 <laughs> 봐야 돼요. 하나님 말씀을 봐야 돼요, 항상. 예배 시간에 설교만 듣는다고 내 삶이 제대로 되는 것 아니에요. 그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봐야 되는 거예요. 설교는요, 하나님 말씀을 제대로 이해하게끔 하는 도구예요. 가장 좋은 방법은 그 말씀을 듣고 난 이후에도 이 말씀에 비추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고 헤아려보는 것, 이것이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잘못된 행동을 이들의 어리석은 자기 욕망에 사로잡혀서, 자기 욕심에 사로잡혀서, 자기 뜻에 사로잡혀서 하나님이 사칭한 이들에 의해서 이 넘어져 버린 이 사람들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될 수도 있고, 우리가 이 늙은 선지자의 모습이 될 수도 있다는 것이죠. 또 하나님의 선지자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분명히 말씀하셨잖아요. 어떻게 뭐 하지 말라고, 먹지 말고 마시지도 말라고, 왔던 길로 되돌아가지도 말라고 분명히 하셨잖아요. 그런데 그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말, 자기가 들은 하나님의 말씀보다 이 베델의 북이스라엘의 늙은 선지자의 말이 더 미혹돼, 어떻게 이렇게 넘어갈 수 있을까? 자기가 직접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데요, 사람이 그래요. 형편이 닥치면, 상황이 닥치면 배고플 거 아니에요. 힘들 거 아니에요. 거기다가 이제 중요한 일을 마쳤으니까 뭔가 안도감 속에서 어떻게 돼요?
마음이 풀어졌죠. 긴장감이 이제 풀린 거예요. 그런 상태에서 그만 분별하지 못. 그럼 어떻게 됐고, 이런 사람이 이렇게 말했을 때 하나님의 사람 선지자는 어떻게 했어야 될까요? 하나님, 이 사람이 이렇게 말하는데 그게 하나님 뜻이 맞습니까? 혹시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셨습니까? 제가 못 들은 건 아닙니까? 이렇게 기도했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런데 배고프니까 이제 긴장하고 있다 딱 풀리면은 피곤도 몰려오고 <laughs> 배고픔도 막 오잖아요. 그런 상태에서 그 형편에서 그냥 넘어가 버린 것이죠. 그래서 결국은 어떻게 합니까? 목숨을 잃어버리죠. 이 두 사람의 모습에서 우리는 분명히 배워야 되지만 또 하나 의문점이 하나 있습니다. 하나님은 왜 이 선지자에게 이렇게 잔혹하게 잔인하게 하셨을까? 미혹에 넘어진 거잖아요. 분명히 속인 사람이 더 잘못이죠. 근데 하나님은 왜 이 선지자에게 이 말씀을 하셨, 이렇게 행동하셨을까요? 여러분 오해하지 마십시오. 이 북이스라엘의 늙은 선지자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지 않았으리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이 사람도 지금은 안 받을지 모르겠지만 결국에는 이러한 행동에 대한 대가를 치르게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분입니다. 근데 이 선지자는 어떻게 할까요? 왜 그러셨을까요? 자, 우리가 성경 말씀 한 군데를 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 보겠습니다. 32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32절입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여호와의 말씀으로 베델에 있는 제단을 향하고 또 사마리아 성읍들에 있는 모든 산당을 향하여 외쳐 말한 것이 반드시 이룰 것임이니라. 아멘. 왠지 아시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1.1획도 틀림없이 반드시 이루신다는 증거를 삼으신 거예요. 이 사람이 분명히 말씀하셨잖아요. 우리 한 군데 더 볼까요? 성경 말씀 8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8절부터 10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13장 8절부터 10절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왕께 대답하되 왕께서 왕의 집 절반을 내게 준다 할지라도 나는 왕과 함께 들어가지도 아니하고 이곳에서는 떡도 먹지 아니하고 물도 마시지 아니하리니 이는 곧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떡도 먹지 말며 물도 마시지 말고 왔던 길로 되돌아가지 말라 하셨음이니이다 하고 이에 다른 길로 가고 자기가 베델에 오던 길로 되돌아가지도 아니하니라. 아멘.
자, 이 선지자의 죽음에 대해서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몰랐을까요? 뒤에 나오잖아요. 사람들이 다 소문이 쫙 퍼졌단 말이에요. 그럼 이 사람이 왜 죽었느냐? 베델에서 여로보암 왕 앞에서 분명히 선포한 내용이 있단 말이에요. 내가 먹지도 아니하고 떡도 먹지도 마시지도 않겠고 당신의 집에도 들어가지도 않겠다. 왜냐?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이다. 그곳 베델에 있던 사람 모든 사람이 다 이 얘기는 들었겠죠. 근데 그걸 어겼단 말이에요. 바로 이 부분이에요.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신다는 증거예요. 즉 뭐예요? 북이스라엘에 대해서 선포했던, 여로보암 왕조에 대해서 선포했던 그 하나님의 말씀, 너희가 그것을 거역하면 반드시 너희를 벌하리라는 하나님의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증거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하신 거예요. 다른 무엇이 아니에요. 우리 집의 판단에서 너무 잔인하시다. 어떻게 사람이 잘 사역을 감당했는데 어쩌다 힘들어서 지쳐서 실수했는데, 중요한 건 그가 모든 사람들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고 그 말씀을 어겼기 때문에 심판받은 것을 통해서 또한 그의 죽음 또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분명한 이 반드시 이루신다는 그 신실성의 증거가 되게 하셨다는 것이죠. 결국은 북이스라엘 전체, 아니 온 유대의 전체에 하시는 말씀이에요. 너희들이 말씀을 주의 말씀에서 떠나면, 어긋나면, 지키지 아니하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지금 당장은 아닐 수도 있고 지금 당장일 수도 있지만 언제든지 반드시 철저하게 확실하게 말씀대로 행하시는 분이다. 그 얘기는 뭐예요? 말씀대로 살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너희를 지켜주신다. 이 부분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 때문에 이 사람은 이런 일을 당한 것입니다. 죽음에 대해서, 이 사람의 죽음에 대해서 너무 가혹한 벌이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죽음도 이기시는 분이고 죽음 너머에서 또 역사하시는 분입니다. 이 선지자에 대해서. 그러나 중요한 것은 이들이 삶의 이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 반드시 이룬다는 증거가 되어졌다는 것이죠. 여러분 분명히 명심하십시오. 하나님의 뜻은 반드시 이루어지십니다.
그걸 놓치면 나도 모르게 여로보암이나 아니면 이 북이스라엘 사람들처럼 여호와의 말씀을 경히 여기게 되면 자기 편한 대로 살게 되고 자기가 편리한 대로 하나님을 섬겨버리는, 섬긴다고 이야기하는 하나님은 <laughs> 전혀 상관없이 섬긴다고 스스로 속이는 어리석은 자들이 되어진다라는 것이죠. 잘 분별합시다. 이게 말씀대로 사는 첫 번째 걸음입니다. 잘 분별합시다. 그리고 경계해야 됩니다. 내 아내도 내 자신도 나도 속을 수 있다라는, 오직 여호와의 말씀만 붙들고 살겠다는 굳은 다짐을, 또한 여호와의 말씀을 놓지 않겠다는 그 뜻을 제대로 헤아리고자 하는, 이해하고자 하는 그 열심을 놓쳐버리는 그 순간 우리는 순식간에 넘어갈 수 있다라는 것 명심하시고, 주의 말씀을 내 삶의 등불로 삼아서, 내 발의 등으로 삼아서 내 한 걸음 한 걸음 제대로 내디디며 느리더라도 더디더라도 제대로 행할 수 있는, 걸어갈 수 있는 주의 사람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들이 자칫하면 속이거나 속기 쉬운 그러한 모습들이 우리들 주변에 많이 있음을 분명히 깨닫게 해주시고, 이를 잘 분별하도록 성경의 이 사건을 통해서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그러므로 그 말씀에 어긋나지 아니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이 미혹되지 않도록 하여 주시고, 잘 분별하게 해주시고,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주의 뜻을 잘 깨달아 생명의 길을 한 걸음 한 걸음씩 내딛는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